안녕하세요. 민수네 양봉원입니다. 오늘은 3월 3일 한 11시쯤 됐는데요. 오늘 진짜 며칠 만에 날씨 되게 좋아요. 그래서 떡을 1차적으로 넣은 지가 2월 3일 날 넣었고, 부족한 통에 몇 개씩 넣어줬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이제 전체적으로 내검하면서 부족한 통 넣어줄 거고 하는데, 좀 늦은 감이 있어요. 지금 한 10일 만에 봤어, 일주일에서 10일 만에 봤었어야 되는데, 하다 보니까 차일피일 미루다 보니까 못 봤거든요. 그래서 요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것도 이제 떡이 한 장째네요. 한 장째인데, 한 장인데 벌량은 되게 많이 늘어나는 상태. 자, 마찬가지로 떡을 뗄 때는 이런 식으로 벌량이 많이 늘었네요. 얘네들도 산란이 이까지 나갔어요 지금. 우와, 얘들 산란이 거꾸로 나갔습니다 지금. 중간 먹이장 큰 거는 뒤에 넘어와갖고 지금 산란을 해놨네. 완전히 요거는 완전 큰 많이 들은 양식장인데, 그 양식장에는 산란 장소가 없기 때문에 뒤에 와서 산란 해놨. 요건 지금 산란 다 들어가 있을 거거든요. 여왕은 여기 있고, 이게 원래는 전체적으로 조금 벌이 양만 좀 따라준다면은 산란 상태는 아주 마음에 드네요. 이 정도 같으면 저는 만족하거든요. 이제 벌 깨운 지 한 달 만에 이렇게 봉판을 본다는 게, 이 정도 봉판 본다는 게 쉽진 않은데, 벌 양만 따라줬었으면은 아주 만족하는 정도.
요런 거는 이제 요 양식장은 뒤로 가고 요건 안쪽으로 넣어주면 되겠죠. 요거 산란, 요거 산란이 되게 많이 가 있어요. 여긴 산란이 가 있어. 여긴 산란이 없어요. 여기 양식이 되게 많은 거예요. 그러니까 요거를 소비를 바꿔치기 해서 요 중간에다가 요것을 넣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초보일 때는 뚜껑 열면 아무것도 생각이 안 나요. 근데 이제 뭘 넣고 뭘 빼고는 봐도 뭐 새끼 들은 것이 안쪽으로 들어가는 게 맞겠죠. 양식장을 보시면은 이게 뭐 산란할 곳이 없잖아요. 봐봐요. 이러니까 뒤에다가 산란했어. 자, 요것은 이제 여기다가 격리판 여기다 찔러주고. 벌이 지금 남는다고 이만큼 있다고 여기다 찔러주게 되면 좀 지금 시기에는 조금 무리다는 거죠. 요런 거는 이제 일주일 있다가 이렇게 안쪽으로 넣어주시고 뒤에다 하나 더 붙여주고 이러면 돼요. 지금은 빨라요. 지금 이제 꽃샘추위 올 때 됐는데 아무리 가온을 해도 조금 빠르다는 거죠. 날씨가 좋다고 칭찬을 했는데 또 해가 가려져 가지고 또 싸늘해집니다. 이게 철망을 자를 때 크게 잘라야 돼요. 두 개가 안 올라가잖아요. 이게 두 개를 잘라야 돼요. 불편하죠. 몰라가지고 초창기 때는 저렇게 작게 잘라가지고 몰라가지고 맨날 한 장, 이게 맨날 떡을 한 개만 올리는 게 아니고 두 개씩 올려야 되는. 저번 시간에 요 세 통을 열어봤잖아요. 열어봤는데 <clears throat> 떡 다 먹었네. 이러면 안 되네. <laughs> 이러면 안 되는데. 지금 시기에는 이게 자연 화분이 안 들어오기 때문에 대형 화분이 떨어지면 안 되는데 일단 다 먹었네요. 벌량도 안 맞는데 일단 다 먹었어요. 그러니까 이게 그때 한 일주일 전에 열어봤었어야 되는데 지금 좀 늦은 감이 있으니까 많이 먹은 녀석들 지금 내가 볼 때는 이 정도 같으면은 저쪽 통들도 지금 많이 먹었다고 봐야죠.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원래는 정신 바짝 차리고 좀 한다 해놓고 또 이런 실수를 합니다. 자, 이제 마지막 통 볼 건데요. 오늘 전체적으로 조금 게을러서 빨리빨리 못 봐서 떡이 다 된 데가 한 4통, 3통, 4통, 3통 나온 것 같고요. 이것도 좀 달랑달랑하네요. 벌도 뒤에까지 넘쳤고 조금 좀 늦은 감이 있어요. 그래도 이제 전체적으로 이렇게 떡만 안 떨어지면은 천천히 가는 게 맞다 그러는데요. 뭐 정소가 됐든 뭐가 됐든 좀 천천히 가라고 하는 게 맞는데, 요거는 이제 스티로폼 벌통 여기 한 10개 정도 되는 것 중에 마지막 장이거든요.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양식은 많이 있고요.
어웨, 이만큼 격리판 뒤에다가 산란이 이만큼 나갔어요. 예. 아이고, 요거는 이제 안쪽으로 넣어줄게요. 요게 어떻게 보면 이제 요게 정소입니다. 한 장 안쪽으로 들어가는 게 정소죠. 지금 현재에서는 무슨 어떤 소비를 새로 넣는다기보다 격리판만 한쪽 뒤로 가면은 그냥 그게 정소예요. 지금 상태에서는 크게 무리할 필요도 없고. 자, 요렇게 하는 게 정소죠. 요 시기에 벌이 넘쳐서 격리판 뒤에 넘쳐갖고 있거나 산란이 들어갔으면 요 안쪽으로 하나만 당겨주면 되고요. 나머지 얘들도 한번 볼게요. 요 터져 나오고 이제 산란 들어가 있고, 요건 좀 양식이 들어 있는데요. 여왕은 여기 있고, 산란은 하나밖에 안 나갔는데도, 산란이 하나 나갔는데 양식이 꽃가루하고 양식이 꽉 차 있으니까 여기 산란이 못 나가고 뒤로 산란이 나갔네요. 요게 꽃가루하고 이제 점일장만 딱 돼 있으니까 여긴 산란이 못 나간 상태고, 여기 산란이 나갔는데 격리판이 여기 있었는데 이쪽으로는 산란 나갈 곳이 없으니까 이제 뒤로 나갔어요. 격리판 뒤에다 놨었는데 지금 이제 산란은 지금 두 판 나가 있거든요. 지금 안으로 넣어줬으니까 벌 양 봐가지고는 한 개 더 넣어주기는 좀 부담스러운데 일단은 한 개만 가는 걸로. 요게 일주일 있다가 정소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. 요 한 개, 다음 일주일 후에는 또 요것이 이쪽으로 가면 돼요. 일주일 후에 또 많이 태어나거든요. 그래서 얘네들 다 태어난다고 봐야 되죠. 요 두 개가 일주일 뒤에 되면은 두 개가 다 태어난다 보면은 여기까지 넘칠 겁니다. 이제 그러면 이제 한 개 더 안으로 격리판 안으로 넣어주면 또 정소가 되는데, 뭐 나쁘지 않은 이상에는 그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일주일이면 그래도 산란이 많이 나가죠. 자, 또 하나 올려주고. 이차.
예, 이제 지금 마지막 떡가에 다 줬는데요. 실제로는 뭐 2차, 3차 뭐 떡주기 이게 좀 애매한 게 중간에 보충해 준다고 생각하는 정도로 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. 강분에는 지금 많이 먹었고 약분에는 덜 먹었고 뭐 이런 상태거든요. 그래서 강분에 이제 위주로 해갖고 좀 보충해 준다고 생각했고요. 지금 그 일주일 있다가 저번 영상에서 일주일 있다가 떡을 갈든지 또 내검해서 또 내용을 볼게 했는데 지금 한 15일 정도 지났어요. 15일 지난 나머지 결과가 전체적으로 보니까 떡이 없는 통이 한 3통, 4통 정도 나왔거든요. 그래서 봉주가 조금 게을렀다고 생각이 들고요. 일단은 좀 정소같이 조금 정소도 해봤습니다. 그냥 격리판을 이제 이동해 갖고 한쪽으로, 격리판 한쪽으로 넣어주는 거 정도로 가지고 이제 그 정소라 가지고 정소했다고 보고요. 뭐 새 소비를 넣거나 뭐 먹이장을 새로 한 개 넣거나 이러진 않았어요. 뒤에 이제 붙여주긴 했는데 전체적으로 뭐 공소비를 가지고 넣어준다든가 이런 건 안 했고, 지금 시기에는 조금 그게 아직까지 좀 빠를 것 같고요. 그리고 아직까지도 조금 더 있어야지, 날씨가 아직까지 자꾸 꽃샘추위도 남아있고 이래서 지금 그 정소를 많이 해주는 거는 좀 무리고요. 아주 그 넘쳐나는 정도의 조금 몇 통 되는 것만 조금 그 격리판만 뒤로 넘겨주는 정도로 했고요. 산란이 또 글로 나갔어요. 그래서 그런 것도 안쪽으로 넣어줬고, 전체적으로 강한 벌만 골라서 이제 하시게 되고 약한 벌까지 같이 할 필요는 없겠죠. 그래서 오늘은 이제 떡이 너무 많이 먹고 이제 소진되고 없다. 저번 시간에 이제 떡을 떨어뜨리면 안 됩니다 했는데 떨어뜨린 경우가 있네요. 그죠? 그래서 저런 건 잘못됐다고 보시면 되고, 그래도 안에 떡 꽃가루가 뭐가 나왔느냐, 꽃가루는 있긴 있어요. 있는데 대형 화분이 떨어지지 않게끔 조심하셔야 되고요. 이제 앞으로 떡 같은 경우 되게 많이 먹습니다. 평상시보다는 2배 이상 먹거든요. 그래서 그런 걸 조금 조심하셔야 돼요. 그래서 방심하면은 다 먹고 없다는 거예요. 한 개 넣어줘 갖고 조금 남았는데 싶어도 벌량이 늘어나기 때문에 더 많이 먹게 되고요. 유봉들이 많이 태어나고 난 나머지 그것도 산란이 또 몇 배로 더 하기 때문에 그만큼 충들이 많기 때문에 소진이 많이 됩니다. 그래서 미리미리 조금 더 넣어 주셔야 된다고 그랬고요. 전체적으로 이제 보니까 조금씩 넘치긴 하는데 아직까지 조금 약해요. 그래서 보니까 전기가온 해갖고 조금 간접가온 하긴 했는데 작년에보다는 조금 더 느낌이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개인적으로 조금 만족하고요. 약한 건 아주 또 약하기 때문에 내년에는 전체적으로 골고루 좀 군세를 고루 좀 강군을 만드는 게 목표인 것 같고요. 그럼 오늘은 그런 영상 찍어봤고요. 다음에 또 영상 또 어떤 건지는 몰라도 또 다음에 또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. 고맙습니다. 뿅.
떠나봅니다. 오늘은요, 80년대 라디오, 80년대 명곡들로 시간여행
그래, 저거도 나오네.
색깔 이쁘지?
해보겠습니다.
예쁘다. 어, 진짜 예쁘다.
야, 완전 모닥불인데.
그때 그 시절의 풍경들, 그때 그 시절에 만났던 사람들, 노래를 듣다 보면 그런 옛 생각들이 어렴풋이 나죠.
어, 예쁘다.
타버린 날개도 생각
불 튄다.
아, 자, 윤택이 목소리도 나오고 딱 좋네.
잊혀지지 않을 거예요. 네, 산얼기 창문 너머
그러네.
얘 또 잡음을 꺼야겠다.
어렴풋이 옛 생각이 나겠지.